에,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. 자, 멤버십 프로 등급입니다. 프로토 기록식입니다. 축구, 어, 유럽 어, 축구인데, 저 월드컵 예선입니다. 아일랜드랑 헝가리의 경기에서 에, 여기에서 무승부가 떴지요. 이 대 이 무승부가 뜨면서 십사 점 일 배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. 저는 헝가리를 유럽 축구 어, 이렇게 중그룹, 뭐 B그룹, 뭐 요 정도 선에서는 어, 다크호스로 고정값으로 두고 보고 있어서 헝가리 사이드에서 접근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무승부, 어, 그리고 기록식 스코어 적중까지 갈 수 있었다라고 어, 복기 삼아 좀 말씀을 드려보고, 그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입니다. 한 개 경기가 지금 취소된 게 조금 아쉬웠어요. 어, 그래서 배당을 더 크게 좀 도전을 해보고 싶었는데, 아, 우천 취소되는 바람에, 아, 최근 날씨가, 날씨가 정말 종잡을 수가 없죠. 예, 짧게 뭐 한 뭐 오 분 십 분 비가 내리는데 엄청난 폭우로 쏟아붓고, 그런, 그런 거, 그런 날씨로 인해서 경기도 멀쩡한 날씨에서 현장 나가려고 준비했다가 그냥 취소 연락받고 이런 경우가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, 네, 아무튼 이제 한 개 경기 취소되고, 어, 나머지 경기 모두 그러면서 이제 포폴드 올, 어, 포폴, 포폴드 조합으로 들어갔다가, 아, 이제 쓰리폴드로, 어, 쓰리폴드 올킬로, 어, 마무리가 된 뭐 이런 케이스였고요. 그다음에 승무패 오십육 회차 사 등 합격에 성공했던 내역, 내역이 있습니다. 오십, 오십 몇 회차죠? 오십이 회차인가 오십삼 회차인가요? 거기서 어, 한번 또, 어, 어, 이제 합격권에 에, 들어갔다가 적중권 들어갔다가, 아, 그리고 또 이제 오십육 회차에서 다시 한번 또 적중권 들어가고 이렇게 됐고요. 좀 아쉬운 부분이 여기가 좀, 아, 좀 있긴 있습니다. 좀 더 한 삼 등권까지 네덜란드 폴란드 경기 무승부 어, 뜬 거, 어, 요거는 분산으로 조금 들어가면서, 어, 요, 요거 말입니다. 분산으로 들어가면서 적중까지 갈 수 있지 않았겠는가. 저는 요거 빼고는, 요거 빼고는 잘 운영을 했으면은 여기도 좀 아쉽고, 예, 아무튼 지나고 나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, 이제 그러면서 이제 또 냉정하게 복귀를 하게 되는데, 예, 마킹에서 조금 더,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갔으면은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요런 마킹 빼서 불가리아, 스페인 요런 마킹 빼서 요쪽으로 넣거나 요 마킹을 요쪽으로 넣거나 그랬으면은 등위가, 어, 등위권이 좀 더, 적중 등위권이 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았겠는가라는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. 네, 그런 복귀를 해봤고요. 다음에 프로토 기록식에서 축구입니다. 이십이 점 오 배 적중했던 내역 있었고, 그리고 여기는 멤버십 프로 등급의 프로토 승부식에서 포폴드 올킬 일본 야구로, 그 다음에 멤버십 A 등급 야구 스페셜 더블 적중하면서 삼백육십이 점 이 배 더블 적중 치고는 그래도 배당 후하게 나와줬고, 그 다음에 중저배당향 호순이로, 어, 쓰리폴드 들어가면서, 어, 조합이 일단 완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십이 점 일 배 적중이 나와줬던 거, 어, 프로토 승부식 조합, 어, 이었습니다. 농구와 배구 조합으로 적중을 만들어냈던 것이었고, 그 다음에 십 점 팔 배당 포폴드 올킬 프로토 승부식이 있었고, 십일 점 칠 배 기록식, 예, 십일 점 칠 배 기록식, 예, 적중 야구, 어, 기록식이었습니다. 이렇게 적중했던 내역이 있었고, 네, 예, 최근, 에, 멤버십 적중 내역, 어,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